강원에프씨가 전반전의 부진을 후반전에서 만회할 수 있을까요?
아, 자, 역시 후반에! 아! 아, 자, 역시 후반에! 아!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다리 사이를 노리고 찾는데 시작하자마자 강원 분위기 좋습니다. 위치를 옮겼더니 <laughs> 경기 볼만 납니다. 예.
전반에 그 패스가 안 되다 보니까 후반에는 약간 좀 더 뭔가 바꿔 또 이제 반대쪽 어,
어, 김병서 감독이 전반전에 너무 답답한 걸 지금 캐치를 해서 지금 김현욱 선수 대신 김지현 선수 투입했는데 그 효과를 지금 아직까지는 보고 있어요.
김지현 선수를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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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안일했어. 안 붙었어, 지금.
진짜 왜 수원만 만나면 이렇게.
와
아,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강원 수비가 좀 정신 났어.
후반 시작 십일 분 만에 또다시 내어주는 골. 수원은 역시 강원의 천적입니다.
바로! 조경! 조경! 골! 골! 아!
들어가자!
아! 자, 아직 희망을 놓기는 아직 이릅니다. 지금 서울이 지고 있어요!
와!
서울이 지고 있는데 강원 이 경기 꼭 잡아야 됩니다. 예.
심각해. 어떻게 보면 굴절돼서 들어갔는데 몰라, 지금 뭐 골이 멋있게 들어가고 말고 떠나서 일단 따라가는 게 중요해.
아, 그게, 어. 좋아! 좋아! 자, 어깨 싸움에서 밀렸다.
아 이거는
어깨 싸움에서 밀렸어.
이었다 진짜.
아, 자, 강원이 좋아하는 템포란 말이야.
와.
이런 빠른 플레이.
어
아, 뭔가 될 것 같은데.
어,
아, 명조구. 아.
어, 나이스.
그렇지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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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기서 조재환이 감아차기 멋있었는데.
아, 십 분 남았네.
아.
나이스! 에!
와.
어, 김호준! 김호준! 어, 김호준! 김호준! 아, 경기 끝났습니다. 아.
오늘
어쨌든 많은 수원 팬들 오셨는데 축하드립니다.
자, 강원 선수들.
아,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잘 싸웠다!
근데 뭐 강원 선수도 끝까지 후반에는 확실히 전반에 좀 밀리는 경향이 있었는데 후반에 확실히 어 힘을 좀 내, 내줬고 선수들이.
예. 그러니까 아쉬운, 아쉬웠어요, 오늘은 진짜.
그래서 그리고 일단 수원이 너무 수비 조직력 좋았고 또 뭐 졌지만 수원에게 오늘 승리 축하한다고 정말 어 말씀해드려야 될 것 같고,
아, 너무 잘한다.
오늘은 승리의 마스코트도 무척 아쉽겠네요.
아이, 내 잘못인가 이거? 무패가 깨졌습니다. 드디어. 뭐 언젠가는 깨질 기록이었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제는 여러분 이제 저 오든 안 오든 상관없어요 이제. 예, 그냥 마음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.
이 선수들이 제발 오늘 이 무패 기록이 깨져서 많이 좀 선수들도 아까 좀 다운돼 있을 수 있다는 좀 걱정이 좀 되는데 뭐 오늘 그래도 이렇게 많은 관중 기록을 다 또 새로 세우지 않았습니까?
네, 실망스러웠을 수 있는데, 어.
거기에 만족하고.
강원FC 홈경기 역대 최다 관중 기록을 새로 쓴 날. 많은 사람들이 한데 모여 한 마음으로 즐기면 그게 곧 축제 아니겠어요? 승리를 함께 기뻐하고 패배로 함께 성장하는 강원. 위기도 찾아왔지만 이번 경기로 강원은 더욱 강해질 겁니다. 앞으로도 쭉 함께해 주세요.